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20만원 아케인 캡슐 나왔으니까 이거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아케인 캡슐 사고 용술사라고도 있네. 이것도 하나 사주자. 용술사라고도 하나 사주고, 그 다음에 아케인 캡슐 하나 더 사주고. 좋았어요. 4,900원 남았죠? 이거는 좀 이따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작소 들어가서 바로 까봐야지 맨. 아케인 캡슐 20개 있는데 원래 주인공은 나중에 등장합니다. 일단은 용술사라고 25개부터 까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용술사 불멸의 축복 주머니, 서사급 스킨, 사랑의 소나? 이건 뭐야? 기간 한정 상품은 뭐야? 일단은 나쁘지 않아. 한정판인가 보다. 서사급 전투기계 이미 있는데? 서사급, 서사급, 빛의 인도자 리븐. 이야, 나 리븐 좋아하는데 여러분들. 전설급 스킨 판매 나쁘지 않습니다. 조금 아쉬운데 내가 옛날에 너무 잘 떴어가지고 살짝 아쉬운 느낌. 자, 10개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사급 스킨, 서사급 스킨. 와우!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맨. 어둠의 인도자 야스오 전설급 스킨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무법자 탈론. 이렇게 해서 용술사라고는 다 깐 것 같아요. 아, 전설이 안 떴네. 오, 피터 오버 커스텀 블리츠 크래크 좋아. 그 다음에 그리고 용술사 불멸의 축복 주머니 이거 2개 까볼게요. 용스킨 파편 3개, 인간 사냥꾼 렌가, SKT T1 알리스타. 아, 살짝 아쉬운데. 그러면은 이제 본 주인공 아케인 캡슐 까러 가봅시다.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서사급 스킨 나쁘지 않아.
아, 서사급도 좋긴 한데 전설이 떠야 되는데 전설 안 뜨면은 좀 삐질 수도 있는데 이제 나오겠지? 전투기계 프라임 초가스 2개! 와우! 나쁘지 않습니다. 좋아요. 이건 오히려 좋아. 보석 2개. 자, 그 다음에 10개 한번 더 까보자. 아케인 발명가 꾸러미, 서사급 알리스타, 전설급 스킨 파편 어디세요 케인? 와, 좋다. 그냥 챔피언십 제드, 소림사 잭스, 삼성 화이트 트위치, 풀메탈 람머스. 살짝 아쉬운데 이제 전설을 봐서 그런가? 전설만 땡겨.
안녕하세요, 씨.
달을 삼킨 레오나 전설급 스킨 파편. 아, 나이스. 좋아요.
보석. 자, 그 다음에 다 깠고요. 이거 3개 남아있습니다. 아케이드 아리. 나쁘지 않아. 서사급이 많이 나온 건 좋은 것 같아. 뭐야? 비밀번호 변경으로 계정을 보호해주세요. 아, 싫습니다.
끼끼끼.
전설급 스킨 파편 게렌 하이머딩거. 이야, 여러분들 게렌 하이머딩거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아쉽고 놀랍게도 돈이 남아있습니다. 가자 가자, 사러 가자. 아케인이 잘 나온다. 야, 10만원만 더 지르자. 10만원만 더 지르도록 하겠습니다. 10만원 더 주세요. 돈을 주세요. 농담입니다. 이러다 진짜 주면 저 나쁜 놈 됩니다. 네. 아, 이거 아이템 다 샀네. 이거 용술사라고 사야겠다. 용술사라고 어쩔 수 없이. 월챔이라고? 이것도 그냥 사볼까? 아, 다 사, 다 사. 이것도 사고 이것도 사고. 오케이, 됐다 됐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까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근데 아쉬워요 여러분들. 이게 잘 뜬 건지 안 뜬 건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걸 깔 때마다 너무 잘 나왔었어. 그래서 살짝 아쉬운 마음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월챔이라고 10개부터 깔게요.
こんにちは。
바로 전설급 스킨 파편
こんにちは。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야, 이미 있지만 이거 진짜 이쁜 겁니다 여러분들. 이거 진짜 이뻐요. 프로젝트 모데카이저. 나이스 게이드. 와, 자, 용술사라고도 까볼게요. 해적 트리스타나. 프로젝트 LC? 여러분들 전설급 스킨 하나 더 떴습니다. 프로젝트는 인정이지.
안녕하세요, 씨.
꿀잼 유미. <laughs> 귀여워요. 용맹한 브라움. 아이지 라칸. 피해 군주 블라디미르 전설급 스킨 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나이스. 야, 10번 깔 때마다 한 번쯤은 나오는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평균적으로. 여기서 6개 더 열어보자. 프로젝트 파이크? 이야, 야, 이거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미쳤잖아. 야, 프로젝트는 인정이지. 야, 좋습니다. 좋아 좋아. 아케인 등장 스킨 파편 2개. 용 조련 사이먼디고 여러분들, 이야, 전설 스킨. 이게 원래 뜨는 건지 안 뜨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또 떴습니다. 전설. 이야, 아주 좋고 좋고 좋고. 자, 월챔이라고 이중용씨 소라카 별소저 소라카. 이것도 이뻐. 이거 되게 이쁜 거야. 빙하의 말파이트, 전투기계 우르곳, 영혼의 꽃 킨드레드. 헉. 아, 이제 전설 안 나오나 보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이 정도면 뭐 만족하지 사실. 사실 너무 운이 좋았어.
좋습니다. 아, 이제 운을 다 썼나봐. 좀 내심 기대했는데 사실. 토큰. 토큰이 있어 아직. 이건 나중에 월챔이라고 용술사라고 이거 살 수 있는데? 이거 사야지. 아니야. 나는 도박을 한다. 눈물을 흘리면서 이거 산다. 왜냐? 나는 유튜버니까. 이제 9에서 뜨면 돼 여기서. 아까워하지마. 왜냐면 이래야지 조금이라도 유튜브 분량이 높게 나와요 여러분들. 조금이라도 이 유튜브 분량을 늘릴 수 있는 거라고 이런 거 사면서. 자, 갑니다 여러분들. 월챔이라고부터. 자, 그러면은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술사라고.
뭐였지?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 오, 렉 걸렸다. 이거 느낌 좋다. 렉 걸렸다. 봐봐. 뜬다.
어머나 꼬마야.
면품상자 열쇠. 또 까! 여기 마법공원에서 살 거 없어. 어차피 괜찮아. 살 거 없어. 하나만, 하나만 더 까자. 하나만. 진짜 마지막 딱 하나만. 진짜 딱 하나만. 딱 하나만. <laughs>
봉쇄죠?
마지막 하나만 까고 끌게요 여러분들. 마지막 하나만 까고 끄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딱 하나만 끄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재조합 들어간다.
따봉!
온전한 스킨! <laughs> 온전한 스킨! <laughs> 아들아 맞냐? 이게 나다. 아? 승리의 여신이 내게 미소를 지어주는군. 야, 재조합은 나중에 한번 이 컨텐츠로 쭉 해보자. 나중에 컨텐츠로 쭉 해보자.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어쨌든 마지막엔 웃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저처럼 후구되세요. 안녕. 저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의 것은 무엇이냐면은 <laughs> 여러분들 최근에 제가 롤에다가 얼마 질렀지 내가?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